1994년 6월 7일생, 본명은 주다영이라고 한다. 키는 172.4, 태어난 곳은 전라북도 김제시라고 한다. 사는 곳은 수원, MBTI는 ENFP라고 한다. 2013년 1월 첫 방송을 시작으로 트위치에서 활동한 스트리머라고 한다. 현재 유튜브 구독자는 이렇다고 한다. 활동명은 원래 오프라인 별명 쭈다에서 뒤집어서 다쭈라고 하려고 했다고 한다. 하지만 발음하기가 어려워 다주라고 했다고 한다. 무한도전을 다시 보기 위해 검색하다가 아프리카TV가 검색되었다고 한다. 매니에 있던 방송을 들어갔는데 그 방송이 양띵 방송이었고 방송을 보다 팬이 되었다고 한다. 현재는 양띵 크루에 소속되어 같이 활동하고 있다고 한다. 상당한 쫄보라고 한다. 과거에는 어두운 거를 싫어해서 불을 켜고 잤다고 한다. 놀이동산을 가서 귀신의 집 체험 후 기절한 적도 있고 마인크래프트에서 공포 탈출맵도 울면서 깼다고 한다. 여왕 다주라는 뜻의 퀸주, 얌얌의 산만함을 제재하고 리액션을 해주면서 침착함을 유지해서 다주 선생님, 로스트아크 산악회에서 멘트치고 양념 잘 친다고 주대리, 인벤 정리 모습으로 정리병, 형이라는 뜻의 다형, 항상 4등에서 다또사, 또 먹으면 다또먹, 또 쫄면 다또쫄, 식성이 좋아서 삐, 살 빠져서 삐. 오늘도 시청해주시고 채팅 쳐주시고 후원해주시고 구독해주시고 팔로우 감사해 호시 띠 호구팔 등이 있다고 한다. 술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술자리 분위기를 더 좋아한다고 한다. 그래서 그런지 19금을 적용하고 술 먹방을 꽤 자주 한다고 한다. 술버릇은 머리 만지는 것과 어깨를 만지는 것이라고 한다. 원래는 오른손잡이였는데 과거 팔이 부러져 약 1년간 깁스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왼손잡이가 되었다고 한다. 게임 스트리머치고 노래 실력이 상당하다고 하는데
너에게 눈을 뗄 수 없는 이유가 뭔지 내게 말해줘. 사랑일까? 이런 게 사랑일까?
이렇다고 한다. 이상형이 자주 바뀐다고 한다. 연하남을 좋아한다고 해서 연하무새라고 별명이 붙여졌다고 한다. 김우석을 좋아했다가 우영을 좋아했다가 로운을 좋아했다가 유연석을 좋아했다가 그렇다고 한다. 상위 랭크된 시청자 수는 이 정도라고 한다. 2022년 로스트아크 합동방송 중에 리퍼들 벌써 드릉드릉하고 있을 텐데 라고 발언해서 논란이 되었다고 한다. 여기서 드릉드릉 뜻은 코고는 소리의 방언으로 쓰이고 있지만 그곳에서는 하고 싶어 안달난 상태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다고 한다. 나도 그 뜻을 지금 알았다고 한다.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다. 이분덕질.